다음은 자이스토리 생명과학 1 상염색체 유전과 성염색체 유전 문제 중 하나 문제입니다. 문제 출처는 6월 평가원 10번 문제입니다. 유전병 기역은 대립유전자 H와 H-에 결정되며 H와 H- 우열 관계는 분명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H는 정상, H-는 유전병 유전자입니다. 기역 유전자와 ABO식 혈액형 유전자는 같은 염색체, 즉 상염색체에 같이 있습니다. 1, 3, 5, 1, 3, 5의 혈액형은 A형, 6, 그 다음에 6의 ABO식 혈액형은 B형입니다. 또한 구성원 1의 혈액형에 대한 유전자형은 동형 접합입니다. 여기서 일단은 저희는 먼저 환자 체크를 해줄 겁니다. 기역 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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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자. 그 다음에 일단 다 전체 한 번적으로 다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1, 3, 5는 A형 걸 확인합니다. A, 여기도 A, 3번도 A. 그리고 마지막 조건인 AB식 혈액형에 대한 유전자는 동형접합성이니까 얘는 자동적으로 O형이 됩니다. 여기서는 저희가 이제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기역과 기역 유전자가 교배를 했을 때 정상 유전자가 나왔으므로 정상 유전자가 열성 유전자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열성 기역은 우성 형질이고 상에 있다. 네, 여기까지 파악할 수 있고요. 근데 이제 여기서 좀 고민인 게 일단은 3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상이란 말이에요. 정상인데 정상이려면 열성 유전자를 두 개 다 받아야 돼요. 근데 일단은 2번 형질에 대한 일단은 2번이 무슨 혈액형인지 몰라서 일단은 아직 정확히 쓸 수가 없고요. 하지만 이건 알 수 있죠. 한 명이 병이고 한 명이 H 다시고 한 명이 H인 걸 알 수 있고, 이제 얘도 뭐 한 명이 H고 한 명이 H 다시지만 정확히 이게 뭐가 뭔지 몰라서 아직 유배를 두겠습니다. 그리고 6번 유전자가 B형이니까 4번은 확실하게 B형을 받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B형에서 B형은 누구한테 받았냐? 4번한테 B형을 받았겠죠? 4번한테 B형. 근데 네, 그렇고요. 그러면 여기서 B형을 받으려면 B형은 무조건 2번에서 받아야 됩니다. 따라서 2번이 B형인 걸 알 수 있고요.
근데 B형이면서 기억 유전자가 발현돼야 되니까 아, B형 유전자와 기억 우성형질이 같이 온 것을 알 수가 있다. 따라서 이렇게 연결되게 되고요. 그러면 여기는 H- 우성, 또 H- 우성. 네. 그러면 자동적으로 여기는 O형이 되겠고요. 왜냐면 얘 줬을 때 A형이 나와야 되니까. 그러면 얘가 얘한테서 A형을 받았다. 그럼 이건 뭐겠죠? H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H, 나머지는 자동적으로 H 다시. 여기도 H 다시니까 쓰고 오면 O, H를 받았고, 얘는 이 사람은 이미 BH 다시 받았으니까 아, A, A, H를 받았구나. 왜냐면 7번이 열성 형질이 나와야 되니까 아, 열성 유전자를 받을 수가 있겠구나. 아, 4번한테도 받고 5번한테도 받아야 되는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나 들어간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또 뭘 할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마저 써야죠. H 다시, 아, H 다시가 아니라 H, H. 이건 아직 잘 모르겠고요. 아, 6번이 B형이라 했으니까 아, O형을 무조건 받아야겠네요. 그럼 O형이 이렇게 가게 됩니다. O형이 이렇게 가게 되니까 여기 이렇게 되고, 7번 같은 경우에는 아, 일단 H, A, H를 받는 건 확실하지만 5번에서 뭘 받았는지에 대한 것은 알 수가 없습니다. 문제를 보겠습니다. 기억 4번의 ABO 혈액형은 AB형이다. 네, 맞고요. 6, 6의, 니은 6의 H-는 1로부터 물려받는 유전자이다. 6이 누구죠? 6이 이 사람인데 넘어가니까 아, 2번한테서 받는 유전자입니다. 오, 이거 좀 특이하네요. 네. 마지막 디귿 부분이라 7번의 동생이 태어날 때 이하에서 기억은 나타나지 않으면서도 ABO식 혈액형이 A형의 확률은 2분의 2다. 이것은 연관이기 때문에 따로따로 해줄 필요가 없고 그냥 자동적으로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러면 B, H, H, 여기 H 다시고 이렇게 되고, 다시 한 번 더 자세히 그려볼게요. 잘 안 보이네요. 제가 H, O, H. 일단은 A형 거 확실히 보이니까 안 되고 되고 안 되고 되고 안 되고 되고 2분의 1이 되지만 H가 발현됐으니까 이거 2분의 1 안 되고 OH 발현됐으니까 아, 2분의 1이 나오지 않고 0이 나오네요. 정답은 1번. 다음은 3번 문제입니다. 출처는 2019년 7월 교육청 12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어떤 유전자 기억에 대한 가계도를 나타내는 것이다. 기억은 T와 T-에 대해 결정되며 T는 T-에 대해 우상형질이다.
이에 대해 설명으로 온 것은 정말 간단한 문제 중 하나죠. 일단은 제일 처음 할 것은 환자 체크. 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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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자. 가계도를 그 다음에 이제 가계도를 먼저 살펴봐야 됩니다. 여기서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여기 5, 5, 6, 8을 보시면 기역, 기역에서 정상이 태어났으니까 T는 기역이고 얘는 정상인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되면 이제 뭐 유전자 저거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인지 상인지 일단은 살펴봐야겠죠. 만약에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건 상관없겠지만 성이 좀 빠르게, 성 같은 경우에 이제 빠르게 아니면 제 기준에서 보면 성이 좀 되게 빠르게 찾아지거든요. 그래서 성을 먼저 가정하고 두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성을 가정하면 병, Y, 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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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아, 안 되네요. 상입니다. 정이고 상이다. 여러분들도 이제 뭐 가정, 어쩔 수 없이 가정을 해야 되는 문제가 생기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을 먼저도 가정을 하는데, 만약에 성 같은 경우 먼저도 가정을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성이 좀 더 빠르게 찾은 느낌이 있어서 성을 더 가정을 하거든요. 뭐 여러분들도 왜냐면 뭐지 그 모순이 안 난 경우에는 이제 완벽히 안심할 수 있어서, 왜냐면 모순이 나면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게, 아, 얘는 확실히 아니다라는 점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 수 있지만 모순이 안 나는 경우에는 이제 좀 애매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 좀 이제 애매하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다른 경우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제 모순이 빠르게 나기 위해서는 가장 안 될 것만 같은 것을 먼저 해야 되니까 저 같은 경우에 상을 먼저 하는 편입니다. 뭐 여러분들이 편하신 대로 하셔도 되지만 저는 상을 먼저 성을 먼저 가정을 한다. 네, 이제 계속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네, T, T 다시 정이죠. 네, N, T 다시 T 다시 T, T 다시 T, T 다시. 이거 그냥 일단 문제부터 보면서 할까요? 아니면 또 찾아야 되는구나. 6번에 T, T 다시, 5번에 T, T 다시, 여기 T 다시, T 다시, 여기도 T 다시, T 다시, T, T 다시, T 다시, T 다시. 네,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기역 보기. 기역은 우상형질인가요? 네. 6명? 아니죠. 8의 동생이 태어날 때, 이 아이가 기역일 확률은 4분의 1. 확인해 보겠습니다. T, T 다시, T, T 다시니까 확인해 보면 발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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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현 안 됨. 4분의 1 맞습니다. 정답은 보니까 기역 디귿 3번.
아, 이 아이가 기역의 확률이니까 4분의 3, 4분의 1이 아니라 4분의 3이죠. 정답은 3번이 아니라 1번이었다. 다음은 어떤 집안의 ABO 혈액형과 유전자 기역 니은에 대한 자료다. 기역은 대립유전자 H와 H-에, 니은은 대립유전자 T와 T-에 대해 결정된다. H는 H-에 대해, T는 T-에 대해 각각 우성이다. 기역 유전자와 니은 유전자 중 하나만 ABO식 혈액형 유전자와 같은 염색체에 있다. 일단은 상은 무조건 하나는 무조건 상인 것을 알 수 있고 나머지는 성인지 상인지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유전자 체크를 하겠습니다. 유전자 기역, 아, 잠시만요. 기역 니은이요. 얘는 기역, 얘는 기역 니은, 얘도 기역 니은. 먼저 빠르게 체크해볼까요? 여기서 일단 가계도 한번 체크해보는데, 아, 기역 기역에서 정의 나왔으니까 기역은 우성형질이다. 그럼 기역. 그 다음에 니은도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니은은 확인해 볼 수가, 아, 니은은 좀 확인해 보기가 좀 그렇네요. 그럼 높은 확률 볼 경우에는 저 같으면 어떻게 풀었냐? 이제 수능 같은 경우에 눈치 싸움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빠르게 빠르게 풀어야 되니까. 그럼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에서 3번 풀이에서 보셨다시피 이제 뭐냐, 그 기역 기역 그 열성형질에는 대부분 상이 들어가니까, 아, 기역이 상이고 니은이 성이다 라는 것을 가정하고 풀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 빨리 풀라는 입장이니까. 근데 저 같은 경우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문제 풀이를 해야 되니까 뭐 하나하나 가정하면서 풀겠지만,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눈치라고 해야 되죠. 눈치가 좀 빠르게 도셔야 문제를 좀 더 수월하게 풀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말해봅니다. 뭐 일단은 문제 풀이니까 하나하나씩 가정하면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기역, 일단은 A, B를 표현하겠습니다. 이거 A고 모르고 A형이고 B형이고, 여기는 A형 있고 모르고, 아, B형을 봤으니까 이렇게 받았을 거고, 얘가 무슨 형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선거표 하시 맙시다. 여기선 A, B 하나, 둘, 이건 O형. 아, O형이 정말 좋죠. O형 매우 쉽습니다. O형 같은 경우 확실히 나올 수 있으니까. 역시 AB하고 O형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유전자형이 뭐라 해야 되죠? 그 혈액형이 확실히 나오니까 두 개 나오는 게 좀 편리하긴 하네요.
그치, B형을 받았고 O형 아무거나 하나 받았다. 가정을 한 거예요, 가정. 그 다음에 A형, 0이 A형 하나 받았고 O형 아무거나 하나 받았다. 네, 여기서 O형 하나 남았으니까 아의 자동적으로 O형이 되겠구나. O형, O형. 자, 가정을 먼저 해봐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가정을 해야 됩니다. 가정. 좀 고상스럽게 표현하면 가정이지만 찍기예요, 찍기. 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역이 성이라 가정을 합시다. 아, 기역이 우성이니까 성 우성이라 해봅시다. 그러면 기역과 뭐지? 그 일반 염색체과는 완전히 다르겠죠? 아, 그 혈액형 유전자가 완전히 독립되겠죠? 그러면 만약에 정 Y 정 병 병 뭘 있고 정병이니까 정 병, 아, 정 병 Y. 근데 만약에 성우성일 경우 1, 1, 2, 3에서 모순이 나므로 아, 병 우성은 아니구나. 그러면 상우성은 맞는데 여기서 또 고민이죠. ABO식 혈액형과 이제 같은 상인지 다른 상인지 여기에 대해 좀 고민이 이루어지게 될 텐데, 일단은 여긴 독립이어도 상관이 없거든요. A 기역 유전자는 독립이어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연관이면 어떻게 되냐? 연관일 경우에는 이제 일단 정이니까 일단 정정이니까 정 하나 받았고, 그럼 여기서 병 하나 무조건 받았겠죠? 병 생기고 병 생기고, 여기서도 이제 여기 그려졌군요. 병, 여기도 정정이니까 정정 정 하나 받았고, 여기 병 생겼으니까 병 하나 받았고, 그럼 위에 올라가니까 여기도 정 하나 받았고, 여기도 병 받았고 정 받았습니다. 병정. 일단은 기역 유전자의 경우 연관이어도 일단 옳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어요. 기역은 일단은 아직 유보후보입니다. 기역은 아직 연관인지 독립인지 잘 모르겠어요. 연도. 니은, 이제 니은을 확인해 봅시다. 니은이 만약에 독립일 경우, 아, 연관일 경우 먼저 찾아봅시다. 연관일 경우가 어떻게 됐냐? 그러면 연관이니까 일단은 일반인지 일단 일반에서 갈리겠죠. 일반에서 열인지 우성인지, 이제 성에서 열인지 우인지 여기서 또 갈리겠죠. 그러면 일단 연관부터 해봅시다. 연관부터 해서 빠르게 빠르게 찾아봅시다. 만약에 연관일 경우, 연관 열성일 경우 이제 니은 하나 났으니까 나고, 여기서 니은 났으니까 병, 병. 병 하나 무조건 받으니까 병. 하지만 안 받았으니까 정, 정. 똑같죠? 그 다음에 AB 안 났고 B 났는데 여기니까 병, 병. 여기서 다시 올라가서 병, 병. 병 하나, 정 하나. 오, 기역도 연관이어도 되겠네요. 저는 다 가져가면 귀찮으니까 1번 열성을 하고, 니은도 이건 독립으로 하고, 그 다음에 우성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그럼 뭐 되겠죠. 같은 염색체도 안 둬도 됩니다. 3번에 동생이 태어날 때 니은만 나타날 확률. 혈액형 뭐 그냥 유전자만 보겠다는 것이죠. 그러면 혈액형 각각 빼주겠습니다. 얘는 니은이고 니은병 각각 따로따로네. 그러면 니은이 발현 확률, 니은만 발현된 확률 나타나고 나타나고 안 나타나고 안 나타나고. 그러면 2분의 1을 만들고 맨 독립이니까 기역이 발현돼야 되죠. 그러면 병정, 아, 정정, 병정. 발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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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고 거 이래야 되는데 무조건 발현되죠. 그래서 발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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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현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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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이니까 4분의 1이죠. 정답은 2번이다. 네, 마지막 문제입니다. 5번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교육청 19번 2017년에 봤던 문제 중 하나입니다. 문제를 읽어보겠습니다. 기역은 대립유전자 디귿 large D와 small d에 비해 니은은 large E와 small e에 대해 결정되었다. large D는 D에 small b에 비해 large E는 small e에 의해 각각 우성.
ABC 혈액형과 기역 니은을 결정한 유전자는 같은 유전자. 아우, 너무 좋아요. 같은 유전자 있다. 삼연관이죠? 그 다음에 그림은 ABC 혈액형과 기역에 대한 가계도를 나타낸 것이다. 니은은 구성원 3, 5, 7에서만 발현되었다. 3, 5, 7. 3 니은 발현, 5 니은 발현, 7 니은 발현. 이제 옳은 보기를 골라라. 우선 환자책부터 합시다. 환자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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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자책. 여기서 가계도로 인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있을까요가 없네요. 딱히 없습니다. 네. 딱히 없어요. 네. 그러면 뭐다? 가정을 해서 풀어야 한다. 어차피 뭐냐? 기역과 니은은 다 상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뭐다? 열성, 우성만 가리면 되니까. 우열만 가리면 되니까. 그럼 먼저 뭘 해야 되냐면 일단은 가계도부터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계도부터 그리는 게 훨씬 더 빠를게요. 조정을 살짝 해주고 조정해주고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O형이죠? O형, O형. 잠시만요. 칸 좀 만들게요. O형, O형. 하나, 둘. 그래서 A와 B. 그다음에 여기선 B 하나 받고 O형 뭘 받았는지 모르겠고, 그래서 A 하나 받았는데 뭘 받았는지 모르겠고, 그 다음에 A형이죠. 지울게요. 지우도 필요 없는 거 지우고 A형 하나 받고 뭔지 모르겠으나 O형 있고요. O형 있고요. 가계도 빨리 보면 확인할 수 있어요. B 하나 둘 셋, O형 하나 둘 셋, A 확실하게 A B 받았고 B 받았고, 그래서 O형, O형 하나 받았고 여기서도 O형 하나 받았고. 자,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만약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뭘 먼저 하냐면 보기를 이용해서 풀긴 하거든요. 왜냐면 보기 이용해서 풀면 확실히 이제 빠르게 풀 수 있기 때문에 보기를 이용하기도 합니다. 최대한 수험생은 모든 것을 적극적으로 하는 게, 보기도 봐야 되면서 이제 문제 가정도 하고 문제도 풀어야 되는 이런 것 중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기를 이용한 문제 도움풀이를 받습니다. 그럼 뭐냐, 보기를 이용하려면 기역이 옳다. 일단 옳다라고 둘게요. 옳다라고 가정을 하면 먼저 아닌 것부터 보여드리기 때문에 틀리다 나부터 가정을 하면 기역이 만약 열성이다 하면 정정 여기 빠르겠다. 경했으니까 정, 여기 확 났으니까 병, 병이고 여기 올라가고 다시 올라갔으니까 병, 올라가니까 병. 그럼 얘도 병이 될 수밖에 없고 병, 얘는 정, 얘는 그러면 정을 줘야 된다. 정을 줘야 된다. 그 여기까지는 오케이. 그 다음에 병병이고 B형 하나 받았으니까 병이고 여기는 O형 하나 받았으니까 O형에 만약 병이라 가정하자. 그리고 A형 하나 줬으니까 병이고 얘는 하나 정을 줘야 된다. 여기 하나 더 있었네요. 아이고, 하나 더 있었네. 하나 더 있었네. 그러면 잠시만요. 그럼 정을 하나 받았겠고. 근데 B형이죠. B형인데 기역이 발현됐어. 아, 우성형 열성, 기역이 열성 형질은 아니었다. 따라서 기역은 우성 형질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기역 보기는 벌써 맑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러면 바로 빠르게 표시가 되겠죠. 그러면 병, 아, 정, 정. 아, 아이고, 얘는 표시 못하겠고 여기는 병이니까 병, 병 올라가고 병. 그럼 여기는 정 확실. 여기는 병. 여기는 정. 여기도 정 하나 받고 O형. 그러면 여기는 기역 발현이니까 여기는 병, 여기는 뭐랬고 정이겠죠. 정 하나 받고 여기도 정 하나 받고 얘도 정 하나 받고 쓰고 내려오니까 정 하나 받고 정 하나 받고 다시 올라가니까 정 하나 받고 여기 병 하나 받고 병 내려오고 병 내려오니까 기역 디귿 비역에서 비읍 발현이니까 아, 비귿 비귿 병 발현. O형의 애들죠. 정 발현. 좋습니다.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면 이제 니은을 찾아야 되겠죠. 확실하게 뭐가 내려가고 뭐를 바라는지 알게 됐으니까 이제 가정 또 하나를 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 보이면 소자를 채웁니다. 소자 채우기가 뭐냐면 그냥 열성이라 두는 거예요. 이번에는 니은을 열성으로 두봅시다. 근데 니은이 열성이 답일 것입니다. 왜? 니은이 우성이 아니니까. 만약에 니은이 우성일 경우 한번 해볼게요. 정정. 여기 정되고 여기 병 발현. 근데 벌써 안 되죠? 여기 뒤로 올라가는데 여기는 니은이 발현 안 됐으니까. 아, 여기서 빠르게 확인할 수 있었네요. 3번 확인할 수 있었네. 1, 2, 5를 보니까 아, 니은이 발현됐구나. 아, 니은은 열성이었구나.
라는 것을 빨리 확인할 수 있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참 침침해서 안 보였나 봐요. 죄송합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좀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니은은 열성이다. 그럼 채워봅시다. 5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시 병을 받았고 여기 병 올라가고 얘는 발현했으니까 정 받고 정 내려가고 정 채우고 여긴 다시 니은이 발현됐으니까 다시 모르겠고 얘도 모르겠고 근데 얘도 발현됐고 얘도 발현됐고 근데 아니 얘 발현됐다. 병, 병, 얘 병 받고 얘 발현 안 됐으니까 정 받고 정은 순간에 정 받고 다시 올라오니까 정 지우고 그럼 뭐 병에도 상관없겠죠. 슉슉슉 내려가서 다시 올라갑니다. 여기서 그러면 병 받고 다시 올라가는데 아 이건 병 발현이니까 병, 병 다시 내려가서 병 하나 주고 여긴 정상이니까 정 하나 받고 그럼 여기는 뭐다? 자식 정이다. 네, 됐습니다. 다 채웠어요. 자, 보기 볼게요. 6은 니은과 니은 large E와 small e를 갖는다. large E가 6번이죠. Large E small e 둘 다 같지 않습니다. 아니고요. 자, 마지막입니다. 9번 동생이 태어날 때 이 아이 중 기역과 니은 중 기역만 발현된 확률은 4분의 1이다. 아, 이거는 좀 까다롭진 않지만 그래도 좀 귀찮은 보기 좀 하네요. 뭐 확률 계산을 해야 됩니다. 보시면 이제 A 다시 6번 유전자형을 적어보면 유전자형은 이렇게 A형 5 정, 정, 그 다음에 AB 정병 병병 기억 발현율 정, 기억 발현 안 됐고요. 그냥 다시 대입해 보면서 확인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기역 니은 발현됐고 기역 발현, 기역만 발현했고 기역 니은 둘 다 발현했고 기역 니은 둘 다 발현했으니까 아 2분의 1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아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자, 이 이상으로 이제 상염색체 유전과 성염색체 유전별 가계도 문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